아, 익숙한 이 소리. 갑니다. 스타트. 스타트. 빨라 빨라 빨라. 스타트. 아, 3단에서. 야. 후발 나쁘잖아요. 후발 따라잡아, 따라잡아, 따라잡아.
타 3회 연속 우승한 대구에서 온 GTR 차주 박상훈입니다.
BMW 최고 빠른 F90 M5 오너 지효근입니다. 그 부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꼭 1등합니다. GTR 차주분들 다 나오세요.
갑자기 무섭네요. 머릿속에 얼굴 빨개졌어요. 편집을 부탁. 좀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편집.
데저트이글 구독!
Too much fear has occupied my space. The only cure it lies between your face. Those lips, those eyes, I just die inside.
안녕하세요. 모델 진아진, 다시 NG. 안녕하세요. 모델 진아진입니다. 여러분, 우리 드래그 레이싱에서 만나요.
드래그 레이싱에 대해서 원래 알고 계셨습니까?
조금 알고 있었어요. 많이는 모르고 직선 코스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자동차를 지금 소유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2012년식 소렌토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렌토.
네, 제가 레저 스포츠를 즐겨가지고 레저 스포츠를 즐기면서 그리고 드라이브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차.
드래그 레이싱의 지금 상징, 마스코트가 되었는데 드래그 레이싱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양파.
양파?
<laughs> 양파 까면 깔수록 계속 나와요. 새로운 것이 계속 나와요.
원래 운동을 하셨다고 하셨지 않나요?
네.
어떤 수영? 수영?
저는 원래 전공은 합기도.
합기도?
네. 합기도로 대학을 진학을 해서 이제 전공을 수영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강사 생활을 했습니다.
드래그 레이싱은 사람의 달리기로 치면 100m 달리기랑 비유하면 똑같거든요. 100m 달리기랑 할 수 있는데 이 기억 남았던 장면이나 기억 남았던 어떤 인물.
그렇죠. <laughs> 이번 경기 때 1차 때 너무 잘해주셨는데 2차 때 플라잉 하신 분. 일단 힘들다고 생각한 것보다 드래그 레이싱 경기 자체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해서 네, 그분이 기억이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저한테는 플라잉 하신 분들이 기억에 많이 남을 수밖에 없죠. 제가 많이 속였기 때문에.
그 드래그 레이싱을 이렇게 참가하는 남자들 보면 좀 유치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약간 <laughs> 이래야 되나? 약간? 네, 맞아요.
이런 자존심 싸움이 좀 여자가 볼 때 어떤 것 같아요? 재밌어요? 아니면 왜 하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이해가 된다?
제 입장에서는 그냥 좀 약간 귀여운 느낌?
귀여운 느낌.
네, 한 가지에 너무 완전히 꽂혀가지고 거기에 열정을 쏟았는데 그 모습 자체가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되게 제가 볼 때는 되게 매력적인데 진하진 모델이 왜 행사장에서 이렇게 참가자들이나 관람자들이 진하진 씨 옆에서 사진 못 찍을까요?
많이 찍으러 오세요.
<laughs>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남자들이 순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사진도 많이 많이 찍고 추억도 많이 많이 가져가요. 사진 찍는 거 절대 부담 갖지 마세요. 놀러 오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제일 빠른 BMW 오너 F90 M5 오너 지효근입니다.
좀 더 목소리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BMW 최고 빠른 F90 M5 오너 지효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차량 스펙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차량은 지금 순정 차량에서 J4 칩을 달고 있고요. 그리고 배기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양은 없습니다.
타이어도 순정으로.
네, 타이어 지금 순정입니다.
이렇게 지금 성적을 잘 내시는 분들의 이제 세부적인 셋업이나 하드웨어 스펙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타이어 공기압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세팅하시나요?
네. 타이어 공기압은 평소보다는 많이 빼고서 드래그 경기할 때는 하고 있습니다.
드래그, 이게 자동차 여러 가지 장르가 있는데 뭐 서킷 주행, winding, 그다음 뭐 드래그도 있고 그냥 뭐 단순히 차를 꾸미고 이런 거를 즐기시는 분인데 본인의 성향은 어떤 쪽입니까?
드래그를 지금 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 서킷 주행도 한동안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고요. 차 꾸미는 것도 관심은 좀 있습니다.
네.
단시간 안에 빠른 거리를 주파해서 초를 누구를 이기고 지구를 떠나서 초를 줄이는데 좀 매력이 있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뭔가 가시적으로 바로 보이니까. 네.
<laughs> 그런 것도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성취감도 좀 있고요.
예.
계속 차를 이렇게 만져가면서 조금씩 빨라지는 걸 봐가면서 저는 그렇게 좋은 차를 많이 타지는 않았고요. 예전에 어릴 때부터 소나타를 처음 사서 타고 다니다가 그리고 K7 휘발유 차량을 타고 다니다가 A650 TFIS 차량을 구매를 하고 나서부터 차에 많이 관심이 생겼어요. 그때부터 튜닝도 좀 하고 그러면서 그래서 차의 매력을 느껴서 F90 M5가 출시됐을 때 바로 구매를 제조업 자영업하고 있습니다. 회사 운영하고 있습니다.
A6를 끄실 때부터 뭔가 좀 잘 풀린 건가요? <laughs>
약간 좀 그런 게 아무래도 있었겠죠.
보십니까, 기록?
지금 말씀하신 대로 흡기운이 최고 문제인데요. 지금 그래서 기온을 딱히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뭐 다른 튜닝 하드웨어적으로 하지 않은 이상은 지금 그래서 아주 큰 선풍기를 갖다 놓고 차에 <laughs> 쐬주면서 한다든가 냉각에 좀 더 지금 신경을 쓰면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차에만 발라야 됩니다. 그럼 뭘 하시겠습니까?
네.
2천만 원을 줬습니다.
지금요?
네.
2천만 원이요. 터빈업을 해야겠죠? 처음에는 차가 상징성이 있었고요. 그다음 차가 이제 600마력대라는 순정이 그런 매력도 있었고 차 색깔이 파란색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263이랑 비교를 하다가 M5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라이벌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이제 뭐 동료라고도 할 수 있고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 분이 지금 와 계신데, 뭐 그분에 대한 어떤 차에 대한 어떤 생각, 그 차를 바라보는 나의 마음,
네. 네. GTR은 강하다? GTR은 강하다?
욕망 이런 거 없습니까?
아닙니다. 실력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본인의 지금 리액션 타임이 상당히 좋게 나오는데 어떤 연습의 비결이나 뭐 그런 게 있습니까?
네.
난 타고났다 뭐 이런 겁니까?
타고나지는 않았고요. 많은 수시로 많은 계속 생각을 하면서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는 스포츠 플러스를 놓고요. 그 다음에 안전장치들을 다 해제를 하고요. 완전 해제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S모드 수동 모드로 놓고 브레이크 꽉 밟고 악셀을 한 번에 밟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지금 같은 경우는 한 10번 하면은 9번 이상은 무조건 걸립니다.
그러니까 머뭇거리면은 이제
예, 잠깐 머뭇하고 악셀을 잠깐 이러면 안 걸립니다. 후륜차는 실력이 더 사륜차보다 더 좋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립을 잡고 더 앞으로 잘 가야 하는데 아직 후륜차를 타보지 못해서 딱 제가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이번에 3차 시기 중에 4월달 경기 중에 3차 시기 중에 1차 시기에서 가장 좋은 기록을 뽑고 어떻게 보면 지효근님 입장에서는 좀 운이 없게 3차 시기에게 이제 박상훈님께 1등을 뺏겼어요.
네. 네.
이때 느낌이 어땠나요? 그냥
역시 GTR이다. 근데 왜 그것밖에 못했는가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제 중계하면서 2차 시기, 3차 시기에 이제 지효근님이 더 공격적으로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네.
저희 중계진의 예상을 뒤엎고 좀 보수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
네.
좀 엄청 후회되시나요?
꿈에 나옵니다. <laughs>
지금 이제 6월 16일 날 3회를 곧 앞두고 있는데 3회 때 라이벌로 생각하는 차를 한 두 가지 정도만 얘기하자면요.
네, 달려보고 싶다. 안 나온 차.
720S? 막 이런 거, 맥라렌 720S 뭐 그런 거나 뭐 우라칸 이런 것도 한번 달려보고 싶고요. 뭐 GTR들도 더 나와서 달려보고 싶고요. 다른 세팅이 된 M5들도 많이 나와서 같이 달려보고 싶어요.
이번 대회 때, 가장 최근 대회 때 RT가 뭐 상훈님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면 거의 똑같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RT를 조금만 줄였으면은 1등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예. 예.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RT는 분명 실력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뭐 깨끗하게 인정하는데 다음엔 제가 꼭 더 잘 찍어서 무조건 1등 할 겁니다.
네.
드래그 결과랑은 또 뭐 제가 드래그는 이기는 차가 롤링에서는 저를 이기고, 예를 들어서 뭐 사륜구동과 후륜구동의 방식 차이도 있겠지만 다른 뭐 후반부 가서 더 출력이 나오는 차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 다른 양상이 됩니다.
네. 유 같은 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JB4도 있고요. 뭐 노리밋도 있고요. 뭐 레이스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우선은 BMW는 JB4가 항상 무조건 빠르다 그래서
아, 지효근 드라이버 0.125 RT. 아우, 좋네요. 좋네요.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추천해서 주변에서 장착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뭐 가성비도 좋고 다른 차에 비해서 느리지도 않고 빠르기 때문에 크게 뭐 점이라고 꽂을 것도 없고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다음 6월 16일 대회 때 비밀 병기를 뭐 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까?
그건 오늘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
<laughs>
요거.
그 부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무조건 GTR 잡고 1등 하겠습니다. 제가 꼭 1등 합니다.
네.
GTR 차주분들 다 나오세요. 하고 있는 건 없고요. 엔진 오일도 순정으로 넣고 있고요. 뭐 디퍼런셜 오일도 다 순정이고요. 타이어조차도 순정이고 지금 뭐 따로 뭐 아드레날린 옥탄 부스터만 넣고 있어요. 넣고 주기적으로 한 주에 2통 정도 넣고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오일 첨가제나 이런 것도 한 번도 넣어본 적은 없어요. 다 순정 상태예요. 흡기도 다 모든.
감사합니다. 준비. 아, 익숙한 이 소리. 갑니다. 스타트. 스타트. 아, 3단에서. 이야. 오늘 400, 800 기록은 어떠셨나요?
제가 1등입니다.
챔피언의 차.
안녕하세요. 카바타 3회 연속 우승한 대구에서 온 GTR 차주 박상훈입니다. 보이십니까? 3회 연속 우승했습니다. 그 회사 일하고 뭐 잘 지냈습니다. 건설회사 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주행할 수 있다는 거. 요즘 뭐 블랙박스라든 암행 불법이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내가 아침부터 가서 차가 퍼질 때까지 달릴 수 있는, 네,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RT 빠르셨으면 저보다 빠르실걸요. 근데 RT를 못 찍으셔가지고. <laughs> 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아우, 네.
자, 차량이 저희 스태핑에서 앞으로 쭉 천천히.
반가워요. 네. 이런 차와 한번 달려보고 싶다. 나 달려보고 싶은 차가 있다.
저도 맥라렌 720 한번 달려보고 싶습니다. 아, 네. <laughs> 와, 욕 너무 많이 먹겠는데.
너무 누가 조작 낱낱이 좀 공개하는 게 어떤가.
아, 순정의 흡기 필터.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개 똑같습니다.
네.
네, 이제, 순정이 29인데, 저는 24.
저 지금.
저는 풀 쓰면 1.49, 뭐 5, 1.5, 요까지 걸립니다. 배기. 배기는 커스텀입니다. 저 배기 앞에 Y자도 커스텀. 이제 파이수만. 그리고 다운은 HKS. dyno는 재 보지는 않았습니다. 아, 랩터로 재면 빠르니까. 제로백은 랩터로 재면은 2초 86.
저도 이제 R35 한 휠파워 620마력짜리로 재작년에 바로 달려봤거든요.
네.
GTR은 이제 3단에서부터 밀어주는 맛이 기어비가 일품인데, 사실 이게 10년 넘게 해먹은 차 아닙니까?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사실 근데 M5가 저 거의 완전 순정인데 M5를 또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시청자분들께 전 GTR에 얼마 발랐습니다.
전 GTR에 한 7천만 원 정도 <laughs> 벌었습니다.
네, 지금 같이
아, 이제 제가 원래 ISF를 타다가 온딘카를 가서, 아, 이거는 3조가 아니구나. M3 타시는 분께서 거진 처참하게 찢어주시는 바람에 튜닝을 시작했습니다. 거의 뒷번호판도 못 봤으니까.
지금 차를 내가 사겠다 이런 분들이 꽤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팔고 뭐 가고 싶은 차가 분명히 있으실 텐데.
M5요.
M5.
<laughs> 네.
네. 왜 M5죠?
차는 신형입니다. 네, 저는 터미널 갑니다. <laughs> 제 같은 경우에 엔진 미션은 차를 무조건 서울로 올립니다.
네. 지금 엔진은 몇만 킬로 탄 엔진인가요?
지금 이제 63,000. 아니요, 미션은 네, 강합니다.
아, 미션은? 뭐,
일단 기어, 포크, 바스켓 앞쪽 일단 이제 드래그 이제 그 런치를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고전에 좀 돈 아끼려고 런치를 이제 한 땡겼다가 예, 그 전에 튜닝을 해가지고 차를 받자마자 그날 바로 부산에 갔습니다.
예. 맞나요? 아, 그날 바로.
예, 그래서 다시 올라갔어요. 한 1,500, 600만 원 정도 나왔나? 근데
6월 대회 전망.
1등입니다.
왜죠? 나니까 뭐 이런 거예요.
아니, 날이 더워서 <laughs> 흡기온이 높을 겁니다. <laughs> 흡기온을 떨줄 수 있어서. <laughs> 뭐 다 같이 합법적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달릴 수도 있고, 그리고 달리러 들어가면 경쟁자지만 다 달리고 나서 나오고 나면 다 잘 달렸다고 인사도 하고 그 A도 바르시고 그렇게 하니까 괜히 뭐 저 사람은 좋은 차 타, 뭐 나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타보고 싶으면 타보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진짜 뭐 저는 못 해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없을 거고, 아 흔쾌히 예, 타보세요라고 말씀하니까 뭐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속 3연속 우승을 하셨어요. 이거 엄청난 업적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앞으로 이제 본인이 좀 더 목표를 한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또 희망하는 게 어딘지.
저는 일단 희망은 5회 우승입니다.
와, 5회 우승.
네.
<clears throat> 5회 우승이면 국내 드래그 중에 아마 전설로 남으실 것 같은데, 5회 우승하면 타이틀을 갖고 싶은.
<laughs> 네. 트로피 좀 크게 하나 주시면 좋겠는데. <laughs> 드래그의 묘미, 비행기 이륙보다 빠른 느낌? 저는 찝찝하면 다 갑니다.
아유, 이 그림은 <laughs> 금메달리스트와 은메달리스트인데
몇 번 뵀어요.
어디서요? 밤에?
네, 밤에. 네, 밤에.
<laughs>
네. 저는 37.
전 38입니다.
2등 했을 때 1등한테 축하는 해줘야 되는데 표정 관리가 안 될 때가 있었거든요. 네.
<laughs> 잘 계셨죠?
차는 잘 계시죠?
아, 예. <laughs> 잘 있죠.
지금 네, 이제 M5는 비밀 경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어차피 에탄올 킷도 안 나오고, 날은 덥고, 예, 해도 그 온도가 대구니까.
화투짝으로 치면은 상대패가 일단 다 보인다. 네.
네. 그 광 들고 나오실라 하는데 땡잡이 들고 있는. 네.
네.
이것저것 아직 뭐 시중에 나온 건 많이 없는데 그 이상으로 많이 준비해서 꼭 1등 할 수 있게 다음에 도전하겠습니다.
DesertEagle 채널을 구독하셨는지요?
했죠?
했습니다.
네, 어떻게 뭐 이거는
보시니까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달려보시고, 그러면 제가 딱 관심 있게 받는 게 GTR 이제 그 하시는 그 보고, 아, 그때부터 아, 구독을 누르고 저도 없습니다.
만약 초전을 만약 난 나가기로 결심했다라고 가정하면은 몇 초 대 경기에 나가죠?
네.
12초 때 나와서 발 한번 떼야죠, 악셀. 항상 샴페인 터트리더라고요. 대회에서 1등 하시면 그게 최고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샴페인 터트릴 겁니다, 1등에서.
처음에는 뭐 RT도 그렇고 ET도 그렇고 뭐 어려울 수 있는데 저도 뭐 드래그 하기 시작한 지 뭐 1년 조금 넘은 수준이고요. 근데 뭐 계속 욕심을 갖고 연습하고 확인하고 하다 보니까 초도 많이 줄고요. 그다음에 RT도 점점 잘 나오고 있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전이라고 하면은 더 많이 나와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상기야, 여기 하진 씨가 가운데 껴갖고 몸을 <laughs> 남자들이 크구나.
네.
난
보시면서 이제 하진님이 이제 좋아요. 네. 그래서 아, 너무
데저트이글 구독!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튜닝 문화를 이상을 꿈꾸는 온딜카의 김재현 본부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에 이렇게 오게 돼서 반갑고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래그 대회를 2017년에 이제 기획을 하셨는데 최초의 기획 의도.
계획의도는 이 좋은 행사와 문화가 왜 길거리에서 불법적으로만 되고 있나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 장소를 좀 섭외하다가 자동차 부품연구원의 본격적인 그 제안 및 지원을 하게 돼서 저희가 대구 주행시험장에서 본격적으로 드래그 레이싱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행사를 진행만 하다가 최근에 이제 사람이 없어서 자이든 타이든 저희가 중계까지 제가 진행을 하게 됐는데, 중계를 하면서부터 저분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대단히 정말 빠르구나, 그리고 저분들이 차에 대해서 정말 내 애마를 소중하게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키워나가고 있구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800m를 계측할 수가 있는데 800m를 계측을 하게 하는 것을 왜 결정하셨나요?
네. 이건 개인적인 생각에서 사실 출발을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최근에 출시된 자동차들이 다 성능이 너무 빠른데 400m로만 기록을 재기에는 너무 참가자들 입장에서, 달리는 입장에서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더 길게 달려보고자 했는데, 그러기에는 이미 전 세계에 나온 전자 계측기 중에 800m를 할 수 있는 계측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최초로 만들게 됐습니다. 아마 세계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좀 문제점들이 있는데 지금 많이 수정을 해서 지금은 매우 정확한 계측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6월 대회 전망.
카바타 자동차 부품연구원의 카바타 드래그 레이싱으로 2019년에 이제 3회를 시작을 하는데, 저희가 처음으로 타임 어택이라고 하는 이제 초를 맞추는 경기를 방식을 이제 도입을 합니다. 기존에는 이제 차가 느리면은 내가 저기 무리에 낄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불안감이 있어서 끼지 못했는데, 이번 타임 어택 같은 경우에는 해당 초에 맞추면 되는 거라서 소위 말하는 차빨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2초 전부터 16초 전까지 다양한 차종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초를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나 오셔서 질 좋은 도로에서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풀악셀을 하면서 초를 맞출 수 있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런 즐거운 문화가 꿈꿀 수 있는 그런 행사를 기획을 하고 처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맥이 끊기지 않고 계속 지속 가능한 내년 계획은
2016년부터 이런 드래그 비교 테스트부터 시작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주위 분들이 우려의 말씀이나 이제 좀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곧 망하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까지도 해왔고 결국 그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온딜카가 이런 행사들을 계속 하는 이유는 저희 역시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차를 좋아하고 차에 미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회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이거를 경제적으로 돈이 뭐 적자가 나서 하네 못하네 이런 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아까 뭐 이런 불미스러운 사고가 지금까지는 없었지만 앞으로도 사고라는 것이 뭐 사람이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안전과 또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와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저희는 몇 년 전부터 계속 꿈꾸는 게 이런 행사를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즉 자주 하는 겁니다. 뭐 돈의 여유가 있다면, 아니면 저희가 뭐 투자를 받는다면 대구를 떠나서 각 지역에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래그 전용 경기장도 만들고 매일 밤마다, 매주 주말마다 단순하게 달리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모여서 얘기를 쉽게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나서 뭐 경쟁보다도 한번 달려봅시다. 또 끝나고 나서 또 고생하셨습니다. 잘 달리시네요. 멋지네요. 이런 인사를 하는 이런 문화를 좀 만들고 싶은 이상주의를 좀 꿈꾸고 있습니다.
진하진 모델을 발탁한 이유와
아, 제가 결혼만 안 했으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삭제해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가 갑자기 무섭네요. 머릿속에 얼굴 빨개졌어요. 꼭 편집을 부탁드립니다. 저 내려가겠습니다.
자, 짝짝이죠?
<laughs> 편집. 자, 다시 진하질 모델분을 계속 작년에 저희가 섭외를 했고요.
몰라요, 몰라.
저희 회사 내부의 의견 플러스 참가자분들의 반응을 저희가 보고 나서 반응이 매우 좋아서 저희는 저희 행사를 계속 함께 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제의를 또 흔쾌히 수락을 해주셔서 지금 계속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더 큰 행사로 같이 만들어가는 과정에 꼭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이 내용을 꼭 써주셨으면 하네요.
예, 끝으로 이제 자유 발언하시고 퇴장하시고.
4월 우승자분과 준우승자분 플러스 더 감사한 분은 사실 이 데저트 이글님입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친구인, 동생이긴 하지만 2016년, 17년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참가자 20명, 30명 거의 스텝 수준과 맞먹는 행사 때부터 와서 정말 촬영 지원해주고 지금까지 같이 만들어 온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런 말, 네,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만들어가는 이 대한 고마움과 그다음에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를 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멘트 중간쯤에서 응 오글거려 하면서 삐 편집됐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많이 바로 보러.
네. 2019년부터 저희가 드래그 레이싱 행사로 이름을 바꾸고 진행을 하면서 관람에 제한이 없습니다. 6월 달에는 맛있는 푸드트럭, 여러분들의 또 의견에 따라서 4대로 확장을 했습니다. 다양한 음식과 다양한 멋진 차주분들이 오는 이 행사에 오셔서 가족끼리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애들하고 여자친구하고 국내에 이런 행사를 하는 곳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꼭 6월 달에 날씨도 좋으니까 오셔서 구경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만났습니다. <laughs>
<laughs> 네, 남자들이 이렇게 차에 열광하고 그러는 거 좀 이해가 되세요?
네. 이상하다. 저는 되는데? <laughs> 저도 하나에 꽂히면 조금 푹 빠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약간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까지.
남자들이 뭐 화장품을 사거나 뭐 자기를 단장하는데 뭐 옷이나 이런 데 돈을 그래 이제 그 행사비 이런 것도 약간 좀 이제 좀 늘려달라고 이제.
음흠. 음. 음흠. 저는 의리파입니다. 함께 갑니다.
진짜. 근데 본인도 한번 나가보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저 한 번 했어요. 4월 달에.
어떤 차로요?
제 차로요.
뭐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제 차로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직접 보니까 아니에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달려본 볼 수가 없는데 해보니까 되게 뭐 통쾌하고 스트레스 풀리고 그러지 않아요?
네. 대리만족은 확실히 된 것 같아요. 확실히 통쾌하고 시원하고, 좋은데, 저는 기량이 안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통상적인 질문이었고, 예, 시청자들이 궁금한 질문은 남자친구 있나요?
그렇고.
이런 것부터 이제 가거든요. 남친 있습니까?
저희는 남자친구가 있어도 없고요. 없어도 있습니다.
아, 그게 뭔 말이에요, 그게?
응? 저는 인스타그램에 진아진이라고 치면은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아이디는 진아진 영어로 치시고 뒤에 숫자 7 붙이시면 됩니다.
예, 이제 그 주량은 얼마 정도 되시냐? 못 먹을 것 같다, 술을. 네, 한 병 먹으면은 거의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거 말해도 되나요?
네, 다 말하세요.
저는 어차피 삐 처리하실 거죠?
네. 아니요, 잘 안 해요, 저는.
아, 그래요?
잘, 네.
카스처럼.
<laughs> 네.
<laughs> 카스처럼. 그냥 단독으로 안 먹어요. 카스처럼. 근데 보통 혼술하면 집에서 사케 많이 마셔요. 서울시 서초구에 살고 있습니다.
오, 강남 사는 여자.
자,
여러분, 6월 16일 그리고 9월 28일 우리 카바타 드래그 레이싱 경기 많이 보러 오세요. 하진이도 보러 오세요. 안녕.
오케이.
갑자기 왜 꼬르륵 소리가 오디오 안 들어갔었지? 꼬르륵 했는데?
Person that's inside. We have a purpose, but to take that leap, you must recognize the person that's inside.